아이 퍼즐 대결, 알록 쥬라기 캅스 vs 미니특공대 외 4종의 퍼즐을 비교해봤어요. 다양한 퍼즐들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고 솔직한 후기를 전달합니다. 5위입니다. 알록달록 쥬라기 캅스 퍼즐로 우리 아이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 80피스로 구성되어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미디어 원더풀 오션 대형 퍼즐로 아이와 함께 즐거운 바닷속 탐험을 시작해보세요. 104피스의 넉넉한 크기로 집중력과 성취감을 높여줍니다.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워주는 멋진 놀이 친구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이들의 집중력과 성취감을 높여주는 미니특공대 8절 퍼즐. 63피스로 구성되어 있어 즐겁게 놀이하며 두뇌 발달을 도와줍니다. 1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우리 아이의 창의력과 사고력을 쑥쑥 키워줄 멋진 선물. 미디어 퍼즐 LEVEL UP 4 공룡나라 단계별 그림 퍼즐 보관가방 세트가 28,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212피스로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1위입니다. 두돌아이의 소근육 발달을 돕는 고려베이비 10종 야채 퍼즐. 귀여운 원목 야채 퍼즐로 아이가 즐겁게 놀면서 인지능력도 키울 수 있어요. 29% 할인된 가격으로.